강의 40. 하나님이란 말의 뜻. 하나님이란 용어는 우리가 사용할 때 두 가지로 이해될 수가 있는데, 호칭으로는 아버지 하나님을 뜻하고 문맥 안에서 하나님의 신이 한 수준이나 연합 정도를 나타내기 위해서 사용됩니다. 하나님이란 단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확실치 않을 때는 우주 아버지 개인을 가리킨다고 보면 됩니다. 하나님이란 말은 항상 인격을 가리킵니다. 신이란 말은 인격을 말하거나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란 단어는 문맥이나 구체적 기능에서 다음과 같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아버지 하나님. 이는 창조주, 통제자, 그리고 유지자, 우주아버지이며 신의 첫째 개인을 말합니다. 둘째, 아들 하나님. 이는 공동창조주 혹은 영통제자, 그리고 영관리자, 영원아들, 신의 둘째 개인을 말합니다. 셋째로 영 하나님은 공동행위자로서 우주통합자, 마음의 증여자, 그리고 무한영, 신의 셋째 개인을 말합니다. 넷째, 최상 하나님. 시간과 공간에서 현실화하고 진화하는 신을 말합니다. 시간과 공간에서 창조체와 창조주가 일치함을 체험함으로 성취하는 인격적인 신을 말하고, 이 최상존재는 시간과 공간 속에서 진화하는 창조체와 같이 진화하고 체험하는 신으로서 신과의 통합을 성취함을 개인적으로 경험합니다. 다섯째, 칠중 하나님. 시간과 공간 안에서 어디서든지 실제로 활동하는 인격신을 말하고, 파라다이스 신 개인들과 그들이 창조한 협조자들은 중앙우주의 경계 안에서 또는 밖에서 활동하며 시간과 공간에서 첫 번째 창조 수준을 통합하여 계시하는 신의 최상존재로서 인격화되는 힘입니다. 이 대우주의 수준은 파라다이스 인격체들이 시간과 공간으로 하강하고 진화 존재들이 상승하여 상호 어울리는 그러한 공간이 됩니다. 여섯째, 궁극 하나님. 시간을 초월하고 공간을 넘어서 나타나고 있는 신을 말하며 둘째 단계의 통일 체험의 신이 나타남을 말합니다. 궁극 하나님은 절대 복음과는 합성된 초월 인격 상태를 말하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며 드러난 체험적 가치, 신의 실체의 마지막 창조 수준에서의 조종의 실현을 나타냅니다.
마지막으로 절대 하나님. 초월적이고 인격을 넘어선 가치들과 신성의 의미를 체험하는 하나님을 말하고 현재는 절대신으로 존재합니다. 이는 세 번째 수준에 통합하는 신의 나타남이며 확장입니다. 이러한 극한 창조 수준에서는 신은 개인화할 수 있는 모든 잠재 가능성이 소진하게 되고 신성이 완성되게 됩니다. 그리고 나면 연속적이고 진보적인 수준의 다른 인격화에 대한 계시의 한계를 만납니다. 이제 신은 무제한 절대를 만나고 그와 관련을 갖고 그와 같이 됩니다.